오늘은 이 팔복 중에 두 번째 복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는 말씀에 대한 강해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통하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마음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드리는 통곡의 기도, 눈물의 기도가 바로 애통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애통하는 자가 되어야 할 텐데 무엇에 대해서 애통을 해야 할까요? 먼저 자기의 죄와 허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걱정하며 애통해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지만 우리가 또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무서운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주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신의 죄와 허물만 가지고 애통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에 대해서도 애통을 해야 하냐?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까지도 우리는 끌어안고 애통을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모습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며 그렇게 행하라고 말씀하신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자, 또 나아가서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애통을 해야 할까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도 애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이제 또 셋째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자가 받게 될 복인 위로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단순히 우리의 마음을 그냥 위로하고 우리의 슬픔을 덜어내고 이렇게 우리를 피상적으로 돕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직접 곁에 와서 함께 우리를 돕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우리가 위로를 받게 되면, 곁에 와서 돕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누가복음 6장 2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아멘. 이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애통해서 하늘 위로를 다 받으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